반갑습니다. 허명 목사입니다. 사람이 품을 수 있는 가장 크고 놀라운 생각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나라, 천국이 있다는 것과 어떻게 하면 그곳에 갈 수 있는가 하는 생각입니다. 성경은 이와 같은 생각이 헛된 것이 아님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성경은 하늘나라에 대하여, 죽음 저 너머의 세계에 대하여 많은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말씀대로 성경을 기록한 목적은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영생을 누리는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가를 가르쳐주기 위한 것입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천국에서 오신 예수님께서 제일 처음 선포한 복음의 메시지도 하나님의 나라를 알리는 것입니다. 때가 찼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여라. 복음을 믿어라. 예수께서 평소 제자들과 군중들에게 반복하신 설교 말씀도 하늘나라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주님이 그처럼 반복하고 강조하여 가르쳤지만 3년 동안 따라다녔던 제자들은 잘 깨닫지 못했습니다. 제자들이 천국의 실제와 그 가는 길에 대하여 무지하니 주님이 먼저 천국에 가시겠다고 하시는데도 믿지 못하여 심히 근심만 하였습니다. 무지해서 근심하던 제자들에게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어라. 내 아버지 집에는 있을 곳이 많다. 그렇지 않다면 내가 너희가 있을 곳을 마련하려 간다고 너희에게 말했겠느냐? 나는 너희가 있을 곳을 마련하러 간다. 내가 가서 너희가 있을 곳을 마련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나에게로 데려다가 내가 있는 곳에 너희도 함께 있게 하겠다. 너희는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알고 있다. 다시 가르쳐 주셨지만 제자 도마는 여전히 답답한 소리를 합니다. 주님, 우리는 주님께서 어디로 가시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그 길을 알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알려주셨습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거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갈 사람이 없다. 하늘나라 천국은 시간과 장소를 초월하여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는 곳입니다. 주님은 천국을 간단하고 쉽게 알려주셨습니다. 내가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겠다. 주님 말씀처럼 예수님이 계신 곳이 천국이요 하늘나라입니다. 천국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우편에는 예수님이 계시고 천사들과 먼저 간 성도들이 있는 곳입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가 지배하는 곳이며 하나님의 은혜가 미치는 곳입니다. 주님은 제자들을 그곳으로 데려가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천국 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야 근심하지 않고 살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 다 죽으면 그만이다 하는 생각으로 살고 있습니다. 천국과 지옥을 생각하기도 싫어하며 오직 오늘만을 위해 계획을 세우며 이 생만을 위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은 이 생만을 위해 애쓰는 인생들에게 땅의 것만 바라보지 말고 하늘을 보며 천국 백성으로 살라고 깨우쳐 주셨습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도 바울은 구원받은 우리들에게 주님 계신 천국을 추구하며 위의 것을 생각하며 살라고 권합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주심을 받았으면 위에 있는 것들을 추구하십시오. 거기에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오른쪽에 앉아 계십니다. 여러분은 땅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지 말고 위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십시오. 신앙인들도 하늘나라의 소망이 없이 이 생만을 위해 산다면 근심하며 사는 불쌍한 삶이 될 것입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하늘나라를 바라보며 살고 천국으로 인도하시겠다는 주님 약속을 확실히 믿고 사는 우리들은 불쌍한 존재가 아니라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소망하는 천국은 주님이 계시며 주님이 다스리시며 해와 같은 주님의 얼굴을 배우며 사는 놀라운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의 천국의 모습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가 도성 안에 있고 그의 종들이 그를 예배하여 하나님의 얼굴을 뵐 것입니다. 다시는 밤이 없고 등불이나 햇빛이 필요 없습니다. 그것은 주 하나님께서 그들을 비추시기 때문입니다. 그곳은 아버지와 어머니가 계시는 집에 돌아온 자녀들이 누리는 것처럼 더 이상 눈물과 고통이 없이 평안을 누리는 곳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그들과 함께 계시고 그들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 주실 것이니 다시는 죽음이 없고 슬픔도 울부짖는 고통도 없을 것이다. 이전 것들이 사라져 버렸기 때문이다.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우리가 천국의 아름다움을 사람의 말과 글로는 다 표현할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의 계시를 통하여 천국의 환상을 본 사도 요한도 새 예루살렘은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정금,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 강이 있고 12 진주문이 있는 아름다운 곳으로만 표현했습니다. 예수께서 직접 천국을 설명하셔도 사람들이 이해하기에는 부족했습니다. 그러나 창조 이전부터 천국에 계시던 주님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대로 믿으면 족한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깊어질수록 천국 기대가 높아지고 확신이 생길수록 천국을 더 사모하게 됩니다. 천국을 소망하며 힘써 복음을 전하던 사도 바울이 내가 육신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을 욕망을 가진 이것이 더 좋다고 말한 것이 결코 놀라운 일이 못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육신의 장막에 살면서 무거운 짐에 눌려 탄식하며 살아도 믿음의 선한 싸움을 다하고 영광의 면류관을 받았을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면 근심하지 않고 소망 가운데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늘나라에 입성하는 승리자로 살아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건강하게 산다고 해도 이 땅에서 연한이 차면 육체의 장막이 무너지고 세상을 떠나야 합니다. 그때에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공로가 있거나 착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해가 지고 어두워지면 자녀들이 다 부모가 있는 집으로 돌아가듯이 이 세상의 삶이 끝나면 하나님의 자녀들은 아버지 집으로, 천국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영원한 아버지의 집으로 들어가는 데는 조건이 있습니다. 천국길을 열어놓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돈이 위력이 있다 해도 천국은 돈으로도 갈 수는 없습니다. 세상의 어떤 권세로도 천국문에 들어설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에게 천국문에 들어서는 특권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에 사는 동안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천국 입성을 준비하는 기간이 되어야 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고 당당하게 하나님 나라에 입성하는 길은 오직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심 없이 믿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천국은 모든 믿는 사람들이 이 땅에서 순례자의 길이 끝나는 지점에서 한 발짝 앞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생과 내세를 가로막은 휘장이 열리면 바로 그 앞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는 것처럼 분명하게 전개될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확실한 일 한 가지는 모든 사람에게 누구나 죽음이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일이요, 그 뒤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부하게 살던 자랑과 화려한 경력 자랑과 모든 권세와 아름다움이 묻히는 그 순간에는 하나님 나라가 어디에 있다는 소개도 필요 없는 것입니다. 더 늦지 않게 주님을 영접하고 영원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갈 준비가 되어야 복된 인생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님 계신 하늘나라, 그곳을 우리를 위해 예비해 두시고 그곳에 우리를 있게 하시겠다는 주님의 말씀을 의심 없이 믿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들이 신앙 고백을 하는 대로 부활하시 하늘에 오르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주님이 자녀된 우리들을 영접하실 날이 있습니다. 천국에 대한 성경의 가르침과 예수님의 천국 안내를 여전히 믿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천국은 사람들이 의심한다고 해서 안 믿는다고 해서 없어지는 곳이 아닙니다. 의심하고 믿지 않던 사람도, 알려고 애쓰던 사람도 천국의 실제를 다 알게 되는 그날이 올 것입니다. 사람들 중에는 자신은 본심으로 살고 남을 해치지 않고 살았다고 말합니다. 착한 남편, 어진 아내, 좋은 부모, 좋은 시민으로 살고 이웃을 도우며 살았기에 다른 사람은 몰라도 자신은 천국에 갈 사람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인간의 행위로는 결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또한 모범적인 신앙생활에 자부심을 가진 사람도 있습니다. 나는 모태신앙이다. 교회에 등록을 하고 예배에 참석하고 직분의 책임을 잘 감당했으니 나만은 천국에 들어갈 것이다. 천국 입성은 사람들의 혈연관계나 나의 의지력이나 힘 있는 누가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한 것입니다. 성경에 말씀합니다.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날이 저물어 우리를 오라 부르시면 영광 중에 아버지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인생 승리자가 되어야 합니다. 내가 그리던 주를 배울 때 나의 기쁨 넘치리라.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찬송을 부르며 주님의 손을 잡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우리의 갈 길을 다 마치고 도착해 보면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 주님이 계신 하늘나라일 것입니다.